출근 로그.
출근 처리되었습니다.
지금이 아홉 시 사십구 분인데 이게 한 시간 빠르네요. 제가 오늘 일 등으로 출근을 했습니다. 출근을 해서 안녕하세요. 제 청소할 때는 시계 켜놓고 호흡기 치료 기계들을 이제 어제 이만큼 쑤시는 청소를 새 것으로 이제 예약 문자를 보낼 거예요. 빨리 이걸 보내야 커피를 사 먹으러 갈 수 있습니다. 아이요. <laughs>
잘못했습니다. 잠에서 깨지 못해서 또 늦었습니다.
커피 사러 갑시다. 커피 사러 갑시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커피도 샀습니다. 유, 빨대 꼽혀있는 쪽이 연한 쪽이래요. 아까 언니가 말하는 거 들으셨죠? 저희가 커피를 매일같이 사러 가다 보니까 이제 주문 내역을 다 아세요. 두 잔 중에 한 잔은 연하게, 한 잔은 그냥. 일단 들어가서 또 키도록 할게요. 네. 네. 네네. 네. 음, 네네.
네네. 지금 그때 최소 이 개월 정도 원장님이 드셔야 된다고 이렇게 추천을 해주신 것 같아요. 네네. 그래서 이제 네네. 그 혜택을 드리는 거예요. 네네네. 가능하세요. 네네. 네네네. 맞아요. 네네. 맞아요. 어머니 잠시만요. 윤지야, 윤지 들어가세요. 네네. 네. 어, 이제 이 개월, 삼 개월 차이는 네네. 한번 오셔서 카드 결제를 하셔야 되고요. 어, 평일에는 여섯 시까지고, 네네. 뭐, 목요일이나 요런 날은 저희가 야간 진료하는 날이라서 여덟 시까지 하고 있거든요. 네. 네네. 네네. 네, 다 취소 가능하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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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먹어봐.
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
불닭볶음면 이렇게 맨날 먹어도 맛있냐? 네, 오늘 만 팔천팔백 원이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엄마 사탕 왜 줘야 돼?
엄마는 안 울었어요. 엄마, 나는 포도만.
<laughs>
엄마 뭐?
하나만, 하나씩만 하세요.
포도는 엄마는 이거 블루베리야. 엄마 딸기만 먹었다고 했어요.
맞아, 맞아.
이거 딸기예요.
어?
엄마 딸기. 저는 이 맛은 무슨 맛?
어, 그거 맛있어. 그게 제일 맛있어. 오렌지.
여기 여기 있는 거 보다요?
응, 거기 있는 거보다 이게 제일 맛있어.
이거 먹을까요? 이
그래.
이거 먹을까?
알았어.
이거 이거 먹을게요.
그래, 그래.
똑같은 거야.
어, 똑같은 거, 똑같은 거. <laughs> 똑같아.
얘가 더 큰 거 같아.
<laughs> 하늘 미쳤어. 가을인가 봐. 음, 너무 예쁘네.